반갑게 맞이해 주시는. <laughs> 이야. <laughs> 썸네일. <laughs> 썸네일이었.
아, 썸네일이야?
광재쌤네 갈비집에 왔습니다.
천만 배우, 천만 배우.
천만 배우 서광재님들이 하신다는 갈비집. 그러니까 가족분을 다 다
신기해. 신기하다.
맛있겠다. 이게 진짜 잘 먹겠습니다.
생수효과만 나오고.
아,
너무 맛있어.
네? 너무
음.
음, 완전 맛있는데? 음, 좋아. Good. 아,
내 맛집 지도에.
그냥 고기 자체가 너무 맛있어.
음. 이것도 완전 맛있어.
아, 근데 진짜 고추, 이거 고추 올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.
음.
언니 고기 먹을 때 밥 먹어요?
음.
밥, 밥 시킬까요?
너 먹을 거야? 하나로 나눠 먹자. 아니,
우리 냉면도 되게 맛있어요. 냉면도 되게 맛있어요.
하나로 밥을 나눠.
좋아요. 열일 중.
선생님, 공깃밥 하나만.
드실만 하십니까?
너무 맛있습니다.
먹고 더 드세요.
<laughs> 덕분에 운전해줘서 여기까지 오고.
누가 운전했어?
운전해줘서. <laughs>
이게 수작업으로 온 간다는 집이 없어.
그러니까
음.
진짜 맛있는 데가 없어요, 집 근처 주변에.
이제 그냥 먹어도 배고프다.
음.
고기같이 옛날 오래 구우는 게장, 게장.
밥을 시킨 이유가 있습니다. 게장을 먹기 위해서.
좋아, 좋아.
진짜 오랜만에 먹어.
우와.
어떻게 냉면은 무슨 냉면들 좋아하세요? 고기 더 드실 엘에이가 맛있어요? 돼지갈비가 맛있어요?
돼지갈비.
아니요.
비냉 한 개, 물냉 하나요.
달라, 예.
네.
고기 돼지갈비로 그러면 이 인 좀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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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뭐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어. 아니 어쩐지 이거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보니까 직접 하셨다 그래서 왜? 어쩐지 약간.
다 직접 해. 거의 조미료 안 쓰고 진짜 과일로 다
오.
음.
단, 단맛 설탕 거의 안 넣고 다 과일, 배하고 사과. 이것도 담그는 거야, 이렇게.
음.
오.
여기서 요리를 좀 배울까 봐요. <laughs>
콩도 야무지잖아.
집에서만 할게요.
음.
뚝배기 갖다 준다 그러지 않았어요?
<laughs> 내가 먹으려고.
하나.
잘 찍는 척. 엠지인 척.
기억팀 카톡에 올려야지.
<laughs> 유진이 왔어요.
아, 맞아, 맞아.
게장 들고 한 거 찍었어야 돼. 그래, 대박. 저한테 주세요, 언니.
이게 맞지?
<laughs> 오이 처리 봐.
식철방도
음.
근데 뭔가 면이 되게 좋다.
냉면 좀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푼에서 덜어.
이렇게 오늘도 과식을.
네.
언니가 면 다르다고 막.
가지고 쳐가지고.
이거, 이걸.
아니 반죽을 해요 이걸.
그럼요.
오.
우와.
진짜요.
소금물로 밥. 아까 요즘은 맛있다고 운동장에 갈비집 소문나가지고 왜 이러려고.
국물에 빠져있다 지금. <laughs> 코를 박지는 말고.
어, 오빠 방금 되게 잘생기게 나왔어. 왜 이래?
어, 왜 될 것 같아.
어떻게, 근데 이거 어떻게 연결시켰어?
잘 먹었습니다.
하나만 더 해보라고.
아, 그러네. 버스 들어올 수 있었겠다. 아, 여기가 끝이 아니야.
재롱 부린다, 재롱.